네, 2023년 고1 3월 모의고사 30번 문항이죠. 30번 문항 어휘 문제 이어서 우리가 내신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부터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본문 분석, 핵심 출제 포인트 전부 다 알려줄 거예요. 자, 우리가 내용부터 먼저 정리를 해보면 우리 산업사회가 더 부유해지고 그 다음에 경쟁적이게 바뀌고 있죠. 자, 거기에 따라 가지고 판매에 대한 개념의 변화가 생겼다. 그래서 판매에 대한 개념의 변화, 요게 이제 별표입니다. 자, 그 다음 기업은 합리적인 가격에 양질의 제품을 생산하는 것이요, 더 이상 이제 충분하지 않다라는 걸 깨달았고, 플러스로 우리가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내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여기 부분이 우리가 이제 이 글의 주제였습니다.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이제 내놓아야 한다. 자, 그 다음, 자, 고객의 다양하고 복잡한 욕구를 충족시키고자 하는 욕망이 결국에 뭐가 되었다? 기업의 초점이 되었다라는 거야. 여기서 이제 메인 포커스가 뭐냐면 이 판매 개념의 변화입니다. 그 예전의 판매 개념과 오늘날의 판매 개념이 변했다라는 건데, 우리가 주제를 보면요. 야, 기업은요, 우리가 고객의 다양하고 복잡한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제품 중심에서, 예전에는 그냥 제품만 잘 만들어오면 됐다라고 했으면 이제 오늘날은 이 고객 중심의 판매 개념으로 변화했다라는 게 우리 전체 주제입니다. 알겠죠? 그 주제를 정확하게 알아놔야 돼요. 별표입니다. 별표. 자, 그 다음, 자, 1번부터 우리가 내용 정리 해볼게요. 자, 우리가 the major, 자, 근데 뒤에 나오는 우리가 philosophical 하면 철학적인입니다. 네, 주요한 철학적인 변화인데, 자, 이게 이제 주어죠. 자, 뭐에 있어가지고 변화냐면, 요렇게 뒤에까지 묶을게요. 여기 판매죠. 판매 개념입니다. 예, 판매 개념에 대한 어떤 철학적인 변화가요, 이제 오게 됐다 이 말이에요. 뭐 나타났다, 오게 됐다 정도로 해석하면 됩니다. 자, when은 여기서 이제 부사절이니까 쭉 해가지고 다, 전부 다 이제 묶어버리겠습니다. 이 뒤에 언제 나타난 거냐면 이 산업사회가요, 이 좀 더 became 하면 뭐 어떻게 되다죠. 그리고 우리 구문 체크부터 해보면, 자, 주어가 나오고 become 나오고 그 다음 주격 보어입니다. 자, 이제 무엇 무엇 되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 우리가 주격 보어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가 정해져 있어요. 여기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데 이 형용사랑 그 다음에 명사밖에 못 옵니다. 절대로 오면 안 되는 게 이제 부사는 절대로 오면 안 돼요. 알겠죠? 이게 시험 문제 많이 나와요. 자, became more affluent. 좀 더 부유하게 되면서, 자, 여기다가 ly를 붙이면 절대 안 되겠죠. 여기가 보어 자리입니다. 보어 첫 번째, 그냥 보어 두 번째, 그 다음 보어가 이제 세 번째 여기까지요. 아, 자, 뒤에 보면은 more competitive, competitive 하면 경쟁력 있는, 경쟁력 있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ly를 쓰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more, 자, 뒤에 나오는 우리가 지리적으로 spread out. 요게 이제 pp 형태예요. 여기서 우리가 이제 원래는 무엇을 퍼뜨리다인데 여기는 퍼지게 되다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요게 이제 보어 세 번째입니다. 요거는 지금 앞에 있는 ly 붙은 지리적으로는 얘를 꾸며주는 거예요.
자, 1940년도에서 1950년도에 뭐 산업적인 사회가 더 부유해지고 경쟁력 있게 되고 지리적으로 전부 다 이제 퍼지게 되면서 우리 판매에 대한 철학적인 변화가 나타났다 정도로 해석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1번 문장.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this 이것은요. 우리가 forced. 자, 우리가 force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 뒤에 목적어 나와 있고 목적격 보어예요. 예, force가 만약에 나오면 force, 그 다음에 A 나오고 우리가 to 부정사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A를 우리가 V 하게 뭐 강제로 뭐뭐하게 만들다 또는 V 하게 하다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그럼 이것은요, 사업을요 더 발전시키게 했죠. 자, closer relations. 자, 우리가 어떤 걸 더 긴밀한 어떤 관계예요. 어떤 거와 관계 뒤에 이제 묶어주면 되겠죠. Buyers, 구매자나 아니면 이제 고객들과 좀 더 관계를 긴밀하게 맺게끔 만들었다 정도로 해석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콤마 찍혀 있고 그 다음에 which가 나와 있어요. 요런 거 이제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계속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계속적 용법. 이 관계대명사랑 이제 비슷하게 이제 앞에 있는 우리가 이제 문장이나 문장 전체를 꾸밀 수도 있어요. 계속적 용법은 문장이나 앞에 있는 단어를 꾸미고요. 뒤에 이어가지고 그냥 그리고 뭐뭐 하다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근데 이제 조금 다른 점은 뭐냐면 우리가 얘는요, 절대로 뭘로 바꾸면 안 되냐면 콤마 찍고 난 다음에 that으로 절대 바꾸면 안 돼요. 별표 중요합니다. 어법 문제 굉장히 많이 나와. 콤마 찍고 난 다음에 절대로 that으로 바꾸면 안 된다. 이해됐죠? 자, 그 결과로서 해석은 이어서 하면 됩니다. 자, 그 결과로 만들었습니다. 무엇을? 이 사업이요. 깨닫게끔 만들었죠. 자, 얘가 이제 무슨 동사냐면 우리가 사역 동사예요. 사역 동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realize 적혀 있는 요 자리에 절대로 to부정사나 ing가 적혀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 주로 이제 뭘로 출제하냐면 여기다가 이제 to부정사를 집어넣습니다. 절대 안 돼요. 근데 마찬가지 문제 ing를 집어넣어도 절대 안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 사업이 깨닫게끔 했어요. that 이하에 대해서 it was not enough. 와, 충분하지 않다. 자, 뭐 하는 것이? 만드는 것이. 무엇을 만들어요? 뒤에? 양질의 제품이죠. 우리가 합리적인 가격으로 양질의 제품을 만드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끔 만들었다. 이해됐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구문 체크해 보면 일단 거의 다 지금 중요한 문장인데 이 문장은 이제 서술형으로 통째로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가 반드시 여러 번 적어 놓고 암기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밑에 우리가 가주어, 진주어. 자, 가주어가 it이고요. 그 다음에 진주어가 to부정사. 이렇게 나와 있죠. 가주어, 진주어 쓰는 이유는 가주어, 우리가 이제 it을 활용해서 너무 긴 주어를 좀 줄이기 위해서. 그래서 it을 처음에 여기다가 이제 딱 넣어 놓습니다. 일단 중요 포인트만 얘기해주면 이게 시험에 엄청 많이 나와요. 알겠죠? 우리가 서술형으로.
자, 다 쓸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뭐 이게 it이 우리가 가주어고요. 그 다음에 이제 to부정사 여기 뒤에가 뭐냐면 우리가 진주어다. 요 정도만 이해하면 됩니다. 알겠죠? 그 반드시 적어봐야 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in fact. 자, 사실상. 자, 사실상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연결사 같은 게 나오면 삽입 문제로 우리가 정말 많이 출제하니까 반드시 요거 순서를 잘 기억해 놓고, 자, 뒤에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이것은요, 우리가 마찬가지로 뭐 했다? 중요했다. To deliver. 자, product. 어떤 우리가 상품을 배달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자, 전달하다, 배달하다. 자, 근데 어떤 상품이냐면 뒤에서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우리가 고객들이 실제로 원한 상품이에요. 알겠죠? 자, 여기서 that은요, 우리가 주격 관계 대명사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which로 바꿔서 써도 상관없죠. 알겠죠? 아, 여기서 이제 목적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우리가 다시 수정하겠습니다. 우리가 목적격 관계 대명사. 뒤에 뭐가 없어요? wanted 다음에 우리가 목적어 빠져 있죠. 알겠죠? 자, 이게 사실상 아주 중요했어요. 뭐가 중요했냐면 이 고객들이 원하는 상품을 전달하는 게 중요했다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뒤에 예시가 나옵니다. 이제 헨리 포드. 자, 헨리 포드는요, 이 회사 이름이에요. 자, 포드 회사는요, 우리가 만들었어요. 제일 잘 팔리는 T 모델 포드를 만들었습니다. In one color 하면은 뭐 한 가지 색상, only black, 검은 색상만 생산을 했어요. 1908년에. 근데 우리 현대 사회에서는요, 자, 이것이요, 더 이상 뭐뭐 않답니다. No longer 하면 더 이상 뭐하지 않다, possible 중요합니다. 별표. 자, 가능하지 않다. 왜 가능하지 않겠어요? 예전에는 그냥 잘 만들어 잘 팔면 됐는데 오늘날 고객들이 원하지 않으면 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black만 예전에 생산했지만 오늘날에는 예를 들면 뭐 black도 생산해야 되고 red, 뭐 빨간색도 생산해야 되고 노란색도 생산해야 되는 거죠. 알겠죠? 여기서 이제 possible 나와 있는데 우리가 반의어가 뭐예요? impossible입니다. 더 이상 우리가 가능하지 않다니까 여기다 possible 적으셔야 됩니다. 알겠죠? 만약에 impossible 적으면 더 이상 가능하지 않게 된 것이 아니다 해가지고 결국 가능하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건 좀 조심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자, 이러한 현대화입니다. 자, 이 사회의 현대화는요, 우리가 무엇 무엇으로 이끌다, 뭐뭐에 이르다 정도로 해석하면 됩니다. 자, 뭐뭐에 이르다. 뒤에는 이제 결과가 나와요. 자, marketing revolution. 뭐 이제 마케팅의 혁신을 이뤘죠. 그쵸? 우리가 that 뒤에서 꾸며줍니다. 자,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여기 which로 바꿔서 쓰면 안 됩니다. 그 뒤에 주어가 빠져 있어요. 아, which로 바꿔 쓸 수 있죠. 미안합니다. 자, which로 바꿔 쓸 수 있고 뒤에 주어 빠져 있습니다. 알겠죠? 자, destroyed. 그 다음에 the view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럼 어떤 관점을 완전 이제 destroy, 박살내는 마케팅의 혁신을 이끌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자, 그 view가 어떤 건지 뒤에서 꾸며줘요. 요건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위에 있는 that이랑 달라요. 위에 있는 that은 우리가 주격 관계대명사인데 얘는요, 우리가 동격 that이에요. 동격 that은 우리가 다른 점이 뒷문장 구조가요. 얘는 이제 완전해요. 알겠죠? 그 어떤 관점인지를 얘가 이제 설명해 준다. 어떤 관점이냐면 production.
이 어떤 제품의 생산이요. 우리가 만듭니다. 무엇을? 이것 자체의 수요를 만든다는 그러한 관점을 완전 깨부셨다. 요거 간단하게 설명해주면 지금 오늘날 사회가 현대화가 됐죠. 현대화가 되면서 이 마케팅의 혁신을 이뤘어요. 근데 그 마케팅은 기존의 어떤 관점을 깨부시는 거야. 근데 그 관점이 어떤 거예요? that 뒤에서 설명해주고 있죠. 동격 that 뒤에서. 자, 원래는 그냥 제품이 있으면 그것 자체만으로도 수요를, 그러니까 이제 제품만 잘 만들면 팔렸는데 더 이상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5번 customers. 이 고객들은요. 자, 여기 이제 중요한 문장들 다 나옵니다. 다 중요해요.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자, 고객들. 자, 그리고 어떤 욕구인데 어떤 욕구인지 뒤에서 꾸며주죠. 아, 그들의 우리가 다양한이요. Diverse 하면은 다양한, 그리고 often complex needs 하면은 이 복잡한 요구사항을 맞추기 위한 이런 욕구들. 자, 어쨌든 간에 자, 우리 고객들은요, 우리가 중간에 그냥 이제 괄호 쳐버릴게요. 이렇게 묶어주시고, 우리가 고객 주어고요. 그 다음 became, 여기 이제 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뒤에 이렇게 묶으면 됩니다. 그냥. 알겠죠? 그래서 고객들이 무엇이 되다죠? 사업의 중심이 되다. 해가지고 사실상 주제문인데 굉장히 쉽게 마무리를 지었어요. 그 앞에 있는 문장이 좀 더 중요하고 여기 있는 거는 해석 정도만 잘 되면 됩니다. 알겠죠? 자, 우리 핵심 구조 어법 정리. 시험에 나올 만한 거 골라보면요. 첫 번째, 우리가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다고 했죠. 2번 문장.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force A to 부정사 나왔어요. 그쵸? 우리가 force A to 부정사. 아까 이제 앞에서 설명했었죠. 우리가 A를 뭐뭐 하게끔 만들다 라는 거였고, 밑에 내려가 보면은 자, it 나옵니다. 그쵸? 그 다음에 뒤에 to 부정사 해가지고 가주어 진주어예요. 그래서 이것이 뭐뭐 하는데 충분하지 않다. 뭐 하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 라고 했었죠. 그래서 양질의 제품을 뭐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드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는 내용이 이제 2번이었고, 자, 그 다음에 뒤에 넘어가 3번. 자, in fact가 나와서 사실상. 자, 우리 요런 연결사 나오면 우리 삽입 순서 문제로 굉장히 잘 나옵니다. 알겠죠? 자, 요 부분 잘 체크를 해놓고, 그 다음 밑에 우리가 마지막에 우리가 possible 대신에 impossible 적으면 절대 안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노란색으로 지금 체크해 놓아 있는 이 부분이 있죠? 요것도 사실 우리가 주제문이랑 밀접하게 관련이 돼 있죠. 맞지? 고객들이 정말 원하는 제품을 전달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고, 자, 그 다음 마지막 우리 네 번째. 자, 여기서는 우리가 위에 나오는 이 that이요. 우리가 관계대명사였어요. 주격 관계대명사였죠. 주격 관계 뒤에 주어가 빠져 있죠. 자, 이건 이제 which로 바꿔 쓸 수 있지만, 자, 밑에 있는 이 that은요, 동격 that이에요. 뒷문장 구조가 완전해. 뒷문장 구조 보면 주어고 동사고 그 다음에 목적어다 이렇게 나와 있어. 그래서 이건 절대로 이제 which로 바꿔 쓰면 안 됩니다. 요런 거까지 우리가 다 잡아가지고 우리가 내신 대비를 반드시 해줘야 돼요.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포인트가 굉장히 많았어요. 뭐 서술형 문제로 나올 수 있고 주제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뭐 빈칸, 그 다음에 순서 삽입 전부 다 이제 나올 수 있는 포인트가 쫙 깔려 있으니까 반드시 여러 번 복습을 해보고 우리 서술형 나온다고 하는 문장들은 반드시 적어봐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뭐 요 문항은 요 정도 우리가 풀이하고 그 다음 문항 이어서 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